네, 오늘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어, 오늘도 국내 주식 아, 녹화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옵션 만기일이었는데요. 어, 선물 옵션을 직접 매매하시거나 뭐 이엘더블유라든지 파생 상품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오늘 직접 선물 옵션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매매하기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장이었어요. 까다로운 장이라고 하면은 어, 한쪽으로 쏠림이 없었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계속 하락을 한다든지 아니면 계속 상승을 한다든지 이런 흐름이 아니라, 물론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종가 기준으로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이천사백칠십오 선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옵션 만기일 치고는 굉장히 조용하고 얌전한 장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또 파생상품 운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얌전한 장이 제일 안 좋잖아요. 한쪽으로 쏠리거나 쏠려서 한쪽으로 내려가거나 올라가는 장이 사실은 매매하기가 좋고, 그리고 또 수익 내기도 굉장히 좋은데, 오늘 비교적 얌전한 장이어서 어, 조금 아마 매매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여튼 다시 주식으로 돌아와서요. 오늘 수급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어, 주구장창 사주고 있어요. 참 좋은 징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삼성전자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외국인의 수급을, 아, 보면은 삼성전자에서 계속 관심을 갖게 되고, 제가 좀 이따 다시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선 간단히 동시순매수, 외국인 기관 동시순매수 상황 좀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에 정말 오랜만에 삼성전기라는, 어, 주식이 올라와 있어요. 제가 이 유튜브 개설하고 나서부터 삼성전기는 제가 시간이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짚어드렸었어요. 음, 엠엘씨씨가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수없이 설명을 드렸고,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전기차, 핸드폰, 모든 우리가 사용하는, 음, 소위 말하는 아이티 기기, 그리고 점점 스마트화 되질수록 엠엘씨씨는 더 많이, 더 고도화된 엠엘씨씨, 더 많은 숫자의 엠엘씨씨를 쓸 수밖에 없다라는, 어, 설명을 드리면서 삼성전기와 더불어서 삼화 컨덴서에 대한 저희 중장기적인, 어, 좋은 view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기술적으로는 준비가 되었을까라고 판단해 본다면, 사실 유월 이후부터 재미가 없었죠. 삼성전기라는 주식 자체가 크게 재미가 없었던 주식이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박스권에 갇힌 흐름으로 삼성전자와 조금 비슷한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과연, 어, 이 십사만 육천 원이라는 것을 이렇게 음봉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과연 양봉으로 뚫어줄 수 있을지가 가장 큰, 어, 이슈가 될 것 같고요. 그 부분을 만약에 삼성전자와 더불어서 양봉으로 뚫어주게 된다면은 저는, 음, 이런 기존에 지금 쌓였던 외국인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양봉으로 기술적으로 뚫어주기만 한다면 지금 주봉단에서나 월봉단에서나 이미 준비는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정말 한번 제대로 뚫어줄 수 있을지, 그렇다고 한다라면 어, 무난하게 십육만 원 선까지는 내년 삼월, 그러니까 일 분기라고 해야겠죠. 내년 일 분기까지는 십육만 원 선까지는 좀, 어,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더불어서 우리 삼성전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이 부분을, 어, 음봉 맞고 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요 부분, 요 부분들이 음봉 맞고 떨어진다, 떨어진다라고 했는데, 오늘 일단 도지 캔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시가가 종, 어, 시가나 종가가 이제 동일하다라는 측면 자체 내에서는 뭐 큰 의미를 두고 싶진 않습니다. 어, 오늘도 외국인 수급이 크게 들어왔다라는 것이 인상적이라고 봐야 되겠고, 최근 들어서 외국인 수급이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 기관이랑 연기금이 좀 들어와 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아주 소량입니다만 일단 연기금에서 어제 오늘 조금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뭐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계속 지켜보고 싶습니다. 삼성전자가 과연 이 육만 천 원 이상의 이 라인을 양봉으로 뚫어내줄 수 있는지, 삼성전자도 뚫어내준다고 한다면 일단 대형주 전성시대가 열릴 가능성이 높고요. 어, 또 반도체 단, 예를 들어서 반도체 소재, 반도체 장비, 뭐 낸드, 뭐 디램 이런 거 할, 가릴 것 없이 일단 이쪽 우리나라 아이티 관련된 주식들이 한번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국내 주식 보시면서 헷갈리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이라도 대한항공이나 뭐 이제 작은 스몰캡 단에서는 뭐 진에어라든지 이런 거를 들어가야 하나, 아시아나항공이라도 들어가야 하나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참 좋은 여행, 뭐 레드캡 투어, 모두 투어 이런 것처럼 어, 좀 여행주들, 이제 컨택 시대를 내가 조금 더 세-, 어, 코로나가 이제 끝나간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런 것에 먼저 투자를 해봐야 되는지, 아니면 그동안 엄청 올랐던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좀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이치엠엠이라는 주식이 있죠. 요즘에 해운주들, 그러니까 해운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해운주가 왜 올랐는지, 정확하게 왜 올랐는지를 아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어, 예를 들어서 옷을 만드는 공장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죠. 옷을 만드는 공장이 있었는데 이 코로나라는 사태가 터지면서 사람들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옷을 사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옷뿐만이 아니라 옷도 안 사겠죠. 소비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옷 만드는 공장 자체가 옷을 더 이상 만들지 않았었어요. 옷을 만들지 않고 아, 가지고 있는 재고라도 빨리 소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렵게 어렵게 버텨낸 거예요. 근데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각 정부가 돈을 뿌려댔죠. 그러니까 막, 어, 이제 소위 말하는 국민 일 인당 얼마씩 아니면은 또 미국 연준에서 또 각 나라 중앙은행에서 돈을 막 뿌려댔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소비를 진작시키려고 노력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맨 처음에 옷공장 사장이었던 내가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옷의 재고 소진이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일어났어요. 그 빨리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오늘도 코로나 환자가, 아, 국내 발생자가 이제 백 명이 넘어서 세 자릿수대를 계속 유지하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미국과 유럽에 비한다면은 정말 세 발의 피 수준이거든요. 우리나라가 잘한다 못한다의 그것을 떠나서 일단 우리가 절대적인 숫자만 비교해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훨씬 더 적은 게 사실입니다. 아, 그렇다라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소비가 이뤄지고, 어, 우리나라 이제 옷공장인 사람이 우리 내수한테도 팔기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저는 한 달에 열 장밖에 못 팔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스무 장, 서른 장이 팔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예상보다 두 배, 세 배가 더 팔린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옷 재고가 다 소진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외 수출까지, 나는 수출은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수출도 열 장, 스무 장이 들어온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해운이 멈춰 있다가 지금 약간 봇물 터지듯이 터지고 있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미 올라간 이 해운 주식을 따라잡기보다는 또 다른 투자 아이디어를 보셔야 될 텐데, 어, 저는 해운이 올라간다고 하는 순간 뭘 생각했냐면 조선주를 생각했어요. 이거 절대 여러분들에게 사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조선주라는 게 워낙 무겁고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어, 우리가 소위 말해서 거의 오 년, 육 년 동안 잘 보지 않았던 주식이에요. 보시다 이게 월봉인데도 자, 이런 흐름입니다. 굉장히 억눌려 있었던 흐름이죠. 다만, 다만 굳이 내가 에이치엔엠 이렇게 올라간 걸, 그 에이치엔엠 방금 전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바닥 대비해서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지금 뭐 대충 칠천 원이라고 해도 더블이 올라간 이 에이치엠엠을 따라잡기보다는 요건 이제 보유자분들의 영역이겠죠. 보유자분들의 영역이고, 내가 예를 들어서 생각을 좀 다르게 해본다면 그런 해운을 하시는 분들이 배가 부족한 현상이 지금 일어난다고 하죠. 지금 해운의 가격을 계속 올린, 올린다고 해도 어, 막 값이 계속 올라간답니다. 처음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일 킬로그램에 천 원만 받을게 라고 하다가 지금은 천백 원, 천이백 원 막 이런 식으로 되는 수-, 거예요. 그래도 실을 배가 없다라고 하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어, 선적을 할 배를 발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왜 그러면은 뭐 이건 단순한 아주 단기적인 뭐 이슈 아닙니까? 라고 저한테 여쭤보신다면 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유가 뭐냐면, 자, 제가 방금 전에 옷공장 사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난 이미 지금 재고를 다 떨었어요. 그죠? 재고를 떨었으면 내가 이 옷공장 폐업할 거 아니면은 나 지금 뭐 해야 돼요? 옷 새로 빨리 만들어야죠. 재고가 다 떨어졌는데 팔 옷을 빨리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만들면 또 뭘 하겠어요? 수출을 하건 팔겠죠. 근데 그 기간 동안 코로나 치료제가 유의미한 치료제가 나오고 코로나 백신이 유의미한 치료제가 나오겠죠. 물론 치료제나 백신이나 그 누구도 지금 장담할 수 없어요. 하지만 벌써 화이자가 어느 정도 청사진을 내놓은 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구십 퍼센트의 치료 효과, 아, 백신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누구도 아, 이건 좀 별론데? 라고 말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렇다면은 이 옷을 만드는 옷공장을 하시는, 옷공장을 하는 나는 빨리 옷을 새롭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즉 옷을 빨리 새롭게 만들어서 또 다시 판매에 나서야 돼요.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해운은 계속 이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전 세계적으로요. 지금 제가 너무 단적으로 내가 옷공장 사장이야 라고 예를 들어드렸지만 각 나라에 이런 크고 작고 이런 기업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이 부분, 이 기업들의 사이클을 생각하신다면 저는 조선주 지금 절대 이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에서 절대 매수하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러, 이, 이거 매수하시면 물릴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근데 왜 이 조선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냐면 이러한 구조로 지금 시클리컬에 관련된, 어, 주식들이 한 번 더 파동을 줄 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해운주를 이미 두 배 이상 오른 해운주를 따라잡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꼭 포트에 뭐 요런 거 하나는 아주 정통 시크니컬주를 하나 포트에 꼭 넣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해운주보다는 조선주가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덜 올랐으니까요. 덜 올랐고 분명히 눌림을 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눌림을 줄 것이고 그러면 그때 오히려 조금 조금 담아보시는 게 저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최선의 어, 대형주는 뭘 추천하고 싶냐라고 저한테 여쭤보신다면 이미 제가 두 종목 보여드렸어요. 제가 왜 굳이 삼성전자와 삼성전기를 보여드렸을까요? 그리고 왜 삼 일 전부터 사 일 전부터 계속 삼성전자 이거 음봉 맞고 떨어지는, 평상시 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그냥 뭐 중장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만 드렸지 이렇게 콕콕 차트 찝어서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왜 제가 이거 빨리 육만 천 원 부분을 양봉으로 뚫어내는지, 일단 어제 양봉은 굉장히 좋은 양봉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래량도 실렸고 또 수급 자체가 워낙 잘 쌓여가니까, 외국인들 수급 자체가 잘 쌓여가니까 우리 삼성전자만 요 고비를 넘겨준다면, 잘 넘겨준다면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삼성전자 주가 칠만 원까지 도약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삼성전기는 어, 저는 사실 요거를 십삼만 원대도 매수를 했었고, 그러니까 내가 십삼만 원에 매수해서 아 이것이 빨리 십육만 원, 십칠만 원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펀드를 채워감에 있어서 중, 무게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대형주를 살 때 제가 해운주나 조선주보다 오히려 삼성전자와 삼성전기를 생각하는 부분은 아마도 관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아, 내가 정통 시클리컬 업체를 담느니 차라리 확실히 계산기 두들겼을 때 내년도 업황이 확실히 좋아지는 삼성전자와 삼성전기를 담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에 저는 이 주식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제가 삼성전기와 삼성전자를 사서 떼부자가 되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저의 어, 말의 어조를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의 생각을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많이 혼란스러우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와, 컨택을 담아야 되는지, 언택트를 잡아, 담아야 되는 건지, 어, 컨택을 담는다면 어떤 컨택을 담아야 되는지, 언택트를 담는다면 기존의 주도주였던 카카오 네이버가 많이 빠질 때 이때 주워야 되나? 아니면 아, 어, 뭐, 뭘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제가 간단하게, 그냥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저는 제가 만약에 개인 투자자인데 제가 만약에 어, 주식 계좌에 삼천만 원, 오천만 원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차전지 하나 담고요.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를 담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하나만 담는 건 조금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한 종목 내지 두 종목을 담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형주를 아무리 제가 어, 투자금이 적다고 하더라도, 적다고 하더라도 대형주는 한두 개 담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 업황이 확실한, 어, 대형주를 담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외국인이 사고 있는 대형주를 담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현금 삼십 퍼센트는 손에 쥐고 있다가 뭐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단기 트레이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아니라고 한다면 어, 파이브지 주식을 사라고 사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파이브지 주식들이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사서 큰 재미 볼 수, 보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주식들이 굉장히 위아래가 크고 작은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이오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 제약바이오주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 이유 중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요즘 같은 때에는 어, 괜찮은 혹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제약바이오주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를 계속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음, 박스권을 여러분 나름대로 그려보신 다음에 박스권 아래로 내려왔을 땐 무조건 매수, 박스권 아래에서 반등을 줘서 다시 박스권 중간이나 상단 위로 갔을 때는 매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수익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제가 연말이 되면 딱 섹터를, 어, 요 섹터는 좀 내년을, 그러니까 연말이 된다는 것 자체가 당장 이, 삼 주만 있어. 연말이라고 하면 보통 십이월 셋째 주를 말씀드리는데, 십이월 셋째 주쯤이 되면 일, 이 주만 더 있으면 이제 새로운 연도가 시작이 되죠. 어, 제가 그때쯤이 되면은 아마 우리 내년 일 분기를 생각하면서 이 섹터, 이 섹터, 이 섹터 요렇게 한 종목 혹은 두 종목씩 담아보십시다라고, 어, 조금 여러분들에게 권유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권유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직은 시간이 여물지 않았다. 확실히 시간이, 어, 좋은 시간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남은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오늘이 십일월 십이일이니까, 음, 남은 한 이십 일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께서 좀 단기적인 매매 하시면서 그때그때마다 수익 짧게 취하시고 빠지시고 또 수익 짧게 취하고 빠지시고 하시면서 이 차 전지와 지금 외국인이 꾸준히 담고 있는 대형주 한두 개 정도만 조금 진득하게 포트에 담아주셨으면은, 어, 저는 꽤 괜찮은 포트 구성을 할 수 있는, 어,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어, 내일은 중국주 관련 다시 한번 동영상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